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6.27 대출 규제가 나온 지 벌써 열흘 정도 지났습니다. 대출을 굉장히 강력하게 규제하는 정책인데요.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열렬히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의 의견들이 대립되고 있어요. 모든 정책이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지지를 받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질타를 받죠. 모든 사람에게 빠짐없이 전부 다 이익을 주는 그런 정책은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이번 대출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정말 수도권 집값이 잡힐까, 이 문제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좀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현재 처한 문제는요, 수도권 쏠림 현상 그리고 수도권 집값 폭등, 이 문제만이 아닙니다. 바닥을 치고 있는 내수와 자영업자들의 몰락, 이것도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심각한 문제 중 하나죠. 오늘은 집값 안정이 먼저인가, 자영업자들의 몰락을 막는 것이 먼저인가, 이 둘 사이에서 어떤 절충안은 없을지 대출 규제와 관련해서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대출 규제가 옳은 정책인가 과도한 규제인가, 이 문제를 떠나서요, 수도권 집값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단기적으로 매우 효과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정비사업 같은 일부 시장에서는 예상치 못했던 부작용이 나오고도 있고, 입주가 예정된 단지들에서는 왜 우리가 시범 케이스가 되느냐 이런 볼멘 소리도 있지만, 사회 전체로 보면 일시적인 혼란입니다. 그분들께는 안타깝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냥 정리되는 문제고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대출을 규제하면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이 줄어듭니다. 유동성이 낮아지는데요. 대출로 인한 그 돈들이 다 부동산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그중 상당수가 부동산 투자와 연결된다는 것도 사실이죠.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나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유동성이 줄어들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합니다. 반드시는 아니지만 유동성과 부동산 가격은 꽤 밀접하게 움직여요. 대출을 규제하는 것은 돈의 유동성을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을 잡는 것에 아주 효과적이죠. 더군다나 이번 대출 규제는 수도권에 집중되었어요. 지방 부동산 가격을 하락시키지도 않고요. 오히려 아주 약간이지만 수요를 지방으로 분산시키는 효과도 일부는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른 방법으로 기준금리를 올려서 이자 부담을 굉장히 늘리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러면 당연히 내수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경제는 달러의 영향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해요. 미국 연준하고도 어느 정도 그 금리를 맞춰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금리 인상이라는 카드를 쓰지 않고 수도권 대출만을 아주 강하게 조인 것은 일부의 부작용을 감안하더라도 정부에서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번 대출 규제의 강도가 굉장히 세죠. 담보대출을 강하게 규제하면서 더욱더 사면초가에 몰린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자영업자들입니다. 대출을 규제하면 시중에 돈이 줄어듭니다. 돈의 유동성이 줄어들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소비를 줄이는 것이에요.
물론 아끼고 절약하는 것이 좋긴 하지만 무언가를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반가운 일이 아니죠. 비용은 그대로인데 매출은 줄게 되니까요. 내수와 관련된 업종에서의 폐업률이 증가합니다. 가장 영향을 받는 것은 소매업이나 음식점 같은 자영업들이에요. 국세청 통계에 의하면요, 작년에 폐업한 사업자는 개인 사업자와 법인 형태의 사업자를 합쳐서 총 100만 8,282명이라고 합니다. 2022년부터 계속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작년에 처음으로 100만 명을 넘어섰어요. 통계가 시작된 1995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죠. 폐업률 역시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폐업률이란 것은 우리나라 전체 사업자 중에서 폐업한 비율을 계산한 것인데요. 매년 약 10%의 사업자가 망하고 있다는 얘기죠. 폐업 사유로는 사업 부진이 전체의 50%가 넘습니다. 업종별 비율을 보시면 소매업과 음식점업 두 개를 합쳐서 약 45% 정도인데요. 이 두 가지 업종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자영업이면서 동시에 내수와 직결된 업종이죠. 음식 맛있고 친절한 곳은 장사 잘 된다, 뭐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고요. 오늘은 전체를 보자는 것입니다. 코로나 직후에도 폐업자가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경기가 좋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대출로 버틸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가계부채가 늘어나면서 작년부터 대출을 점점 옥죄는 정책이 시행됐습니다. 동시에 내수 관련 업종, 특히 자영업자들의 폐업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대출 규제와 무관해 보이지는 않죠. 그러면 대출을 규제하면 왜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질까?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로 돈의 유동성이 낮아집니다. 시중에 도는 돈이 적어지기 때문에 소비 감소로 이어지고요. 가장 먼저 직격탄을 맞는 분야가 소매업과 음식점이에요. 다른 분야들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이 두 분야가 가장 먼저 두드려 맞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영업자도 대출 규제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이죠. 코로나 직후에 불경기가 시작되면서 돈이 돌지 않고 소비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중소기업들이 많이 망했고 명퇴도 빨라지면서 자영업자 수는 더욱 늘어났죠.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는데 소비는 계속 줄어듭니다. 자영업자들의 선택은 폐업을 하고 가족들과 함께 손가락을 빨거나 이제 대출을 받아서 내수가 회복되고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 버티는 것이에요. 지금 같은 시기에 폐업을 하면 다른 돈벌이 수단이 흔치 않기 때문에 대부분은 더 열심히 하면서 버티는 쪽으로 갑니다. 운영하는 그 가게에서 적자가 나지 않더라도 상황은 마찬가지예요. 충분한 생활비를 벌지 못하기 때문에 사업장에서 약간의 흑자가 나더라도 생활비를 감안하면 가게는 점점 적자일 수밖에 없고요. 빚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이 상황에서 시중은행의 담보대출을 강력하게 조이면 자영업자들은 제2금융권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2금융권의 대출도 규제를 시작하죠. 그러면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상황은 점점 악화됩니다. 담보가치가 충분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담보대출 규제 때문에 더 높은 이자를 쓰면서 신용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똑같은 돈을 빌리더라도 은행 배만 불려주는 셈이에요. 부동산을 구입하는 데 사용하는 그런 투기성 대출이 아니라 경기가 좀 회복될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가족이 조금 더 버틸 그 생활비를 대출받으려는 것인데, 종류를 불문하고 전체 가계대출을 막으려다 보니까 그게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자영업자들의 연체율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 중에는 정말 재산도 없고 갚을 능력도 없는 그런 취약계층 자영업자들도 있지만, 담보가치가 충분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영업자들도 있어요. 담보가치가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생활비를 위한 대출 자체가 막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현금 서비스나 재산금융권으로 몰려야 하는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뭔가 좀 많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오늘 얘기는요, 자영업자가 아니라면 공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영업자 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참에 많이 망하고 많이 줄어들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사회생활을 처음부터 자영업으로 시작한 사람도 있을 테고요. 명퇴를 하고 다른 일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자영업을 시작한 사람도 있겠죠. 어떤 종류가 됐든 어떻게든 가족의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 가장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망하면 갈 데가 없어요. 담보가치가 충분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영업자들, 그 중에서 부동산 투자 목적이 아닌 사람들, 이런 자영업자들에게 담보대출 규제를 약간 풀어주고 조금 더 버티면서 사업장을 조금 더 운영해 볼 수 있도록 약간의 유예나 좀 예외를 인정해 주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투기성 대출도 있고 소비성 대출도 있지만 정말 살기 위한 그런 대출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